Not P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라고 나와 있네요. 그 얘기는 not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, 즉 P의 여집합은 Q에 포함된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므로 기역을 보게 되면 어떤 원소 X가 P의 여집합에 포함이 된다면 이 원소는 Q의 원소이기도 하고요. 그 다음 니은을 보게 되면 X가 P의 원소일 때 X가 P의 여집합이 되는지는 우리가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전체 집합이 있고, 자, P의 여집합이 Q에 포함되어 있다라고 했으니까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보게 되면, 자, X, P가, 그러니까 X를 가, 원소로 가지는 P가 요 바깥 부분이 될 거예요. 요 바깥 부분. 그죠? P의 여집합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이 P가 될 수가 있고요. 이렇게 되면 우리가 P의 여집합이지만 Q 안에 포함되는 이 부분도 원소를 가질 수가 있죠. 그러므로 X가 Q의 여집합에 포함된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. 자, 디귿에서는 P의 여집합이 Q에 포함되기 때문에 우리가 명제를, 대우명제를 이용하게 되면 Q의 여집합이 P에 포함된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. 그랬을 때 P에서 Q를 빼게 되면 P 교집합 Q의 여집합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고요. P 교집합 Q의 여집합은 우리가 Q의 여집합이 되겠죠. Q의 여집합이 P에 포함되기 때문에. 그래서 Q의 여집합에 포함되는 원소는 P 빼기 Q 집합에도 포함되게 된다. 디귿도 맞는 말이 되겠네요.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됩니다.